최첨단 기술이 집약된 LG전자 코드제로 로보킹 AI 올인원 B95AWBH는 물걸레 청소와 흡입을 동시에 완벽하게 수행하는 프리스탠딩 로봇 청소기입니다.
Artlist.io.
강력한 10,000Pa 흡입력과 4단계 조절이 가능하여 먼지와 이물질을 빠르고 깨끗하게 제거하며 살균 기능과 적외선 기술로 위생까지 챙깁니다. 수동, 예약, 터보, 지그재그 등 다양한 청소 모드와 오토 물걸레 리프팅 기능이 있어 집안 곳곳을 꼼꼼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시간이 1시간 50분으로 넉넉하며 충전도 5시간 만에 완료되어 편리함이 돋보입니다. 고객들은 빠른 배송과 편리한 사용성, 뛰어난 성능에 만족하며 만족스러운 청소 경험을 선사하는 이 제품은 집안의 청결을 책임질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